마이키 프리미엄 링크 쌍용 자동차 투리스모에 장착을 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원격 시동을 거실 때는 잠금 버튼을 일 초에 한 번씩 두 번, 한 번, 한 번 눌러주시면 예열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시동이 웅 하고 걸리죠. 시동이 걸리고 나면은 다시 시동이 걸렸다고 뿅, 뿅 하고 소리가 납니다. 지금부터 원격 시동은 십오 분 동안 유지가 되시고요. 십오 분 후에는 저절로 이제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시동이 꺼지게 되겠습니다. 자, 가까이 가셔갖고 도어 캐치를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문이 열리죠. 열리고 차에 타서 바로 주행을 하시면은 됩니다. 주행하시고 고속주행 후에 후열을 사용하고 싶으실 때는 자, 스마트키는 무조건 휴대를 하셔야 되고요. 시동을 끄지 않은 상태에서 문을 열고 문을 닫으면 차량에서 키가 없다고 삐삐 하고 소리가 한번 납니다. 요때 도어 캐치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문이 철컥 잠기면서 깜빡이가 깜빡. 지금부터 후열이 일 분 삼십 초 동안 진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도어는 물론 닫혀 있고요. 네, 여기까지. 이상 쌍용 자동차 투리스모 마이키 프리미엄 작동법이었습니다.
마이키
프리미엄 비밀번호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초기 비밀번호 일일일일로 등록이 되어 있으시고요. 지금 문이 잠겨 있는 상태고요. 도어를 여, 비밀번호로 도어를 여실 때는 자, 도어 캐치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뿅 뿅 하고 소리가 납니다. 요 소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비밀번호 일 번, 다시 한번 또 두 번째 일 번, 다시 한번 또 세 번째 일 번, 다시 한번 또 네 번째 일 번 눌러주시면 문이 철컥 하고 열리게 됩니다.